경남형 제조업 혁신 방안 마련을 위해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있는 독일에서 정책 연수 중인 경상남도 연수단이 현지 시각으로 지난 이십칠일 뉘른베르크 박람회와 피틀러사를 방문했습니다. 주민과 공공이 함께 참여하는 도시재생사업을 지원하기 위한 경상남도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지난 이십육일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이십육일 동절기 재난재해 예방, 취약계층 지원 대책 등이 포함된 이천십팔 년 동절기 종합대책을 수립 발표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이십칠일 오후 두 시부터 전 도민이 참여하는 전국 단위 제사백구 차 민방위의 날 도청 화재 대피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정준입니다. 경남형 제조업 혁신 방안 마련을 위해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있는 독일에서 정책 연수 중인 경상남도 연수단이 현지 시각으로 지난 이십칠일 뉘른베르크 박람회와 피틀러사를 방문했습니다. 연수단은 방문규 경제혁신추진위원장을 단장으로 경제혁신추진위원과 기업인, 중소기업청, 경남테크노파크 경남발전연구원 관계자, 공무원 등 스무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들은 첫 번째 일정으로 이천십팔 뉘른베르크 자동화 시스템 및 부품 박람회를 참관해 열두 개의 기업 부스를 찾아 해당 기업의 스마트 제조 기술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연수단은 두 번째 방문지로 백이십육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독일 자동차 부품 설비업체인 피틀러사를 찾아 독일의 스마트 공장 사례를 수집하고 정부와 지자체에서 어떤 노력으로 제조업을 성공시킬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집중 질의했습니다. 연수단은 뉘른베르크 박람회와 피틀러사 방문에 이어 함부르크, 빌헬름스하펜, 아헨 등 스마트 산업이 발달한 도시를 연이어 방문할 예정입니다. 주민과 공공이 함께 참여하는 도시재생사업을 지원하기 위한 경상남도 도시재생지원센터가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센터는 도시재생에 많은 경험을 가진 경남발전연구원에서 연구위원을 센터장으로 선임하고 민간 전문가 두 명과 도시재생 전문가를 지원받아 두 개 팀 다섯 명으로 구성되며 도시재생 전문가 열 명으로 구성된 자문단을 운영합니다. 또한 센터에서 운영되는 전문가 양성 도시재생 대학 교육 프로그램은 향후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주민들의 참여를 도모하고 일자리 창출은 물론 지역 공동체가 회복돼 자체적으로 선순환할 수 있는 경제 체력을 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이날 김경수 도지사는 인사말에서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시군의 도시재생사업을 지원하는 든든한 지원군이자 후원자로서 역할을 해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이십육 일 동절기 재난재해 예방, 취약계층 지원 대책 등이 포함된 이천십팔 년 동절기 종합대책을 수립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종합대책에는 재난재해 및 전염병 예방, 화재 및 산불 방지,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 지원 강화, 서민생활 안정 및 지역경제 활성화 등 총 네 개 분야별 세부 계획이 수립됐습니다. 특히 이번 대책에는 동절기 한파에 따른 환자 발생 시 적기 조치를 위해 전국 최초로 운영하는 한파 일일구 구급대에 관한 계획과 지난 구월에 개정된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른 후속 조치, 그리고 취약계층 지원과 서민생활 안정에 대한 대책 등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김경수 도지사는 그동안 각종 재난에 잘 대처한 것처럼 이번 겨울철에도 재난재해 예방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주문했으며 특히 재난에 취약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 대책도 빈틈없이 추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이십칠 일 오후 두 시부터 전 도민이 참여하는 전국 단위 제사백구 차 민방위의 날 도청 화재 대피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최근 연이은 화재에 대한 국민적인 불안감을 해소하고 화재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훈련으로 김경수 도지사를 비롯한 경상남도 본청 직원 등 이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특히 이번 대피 훈련은 경남도청 직장 민방위대의 선제적 대응으로 신속하고 질서 정연하게 진행됐으며 실제 화재 발생 시 필요한 화재 대피 요령과 소방본부의 완강기 사용법 교육 등을 실시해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한편 훈련에 참여한 김경수 도지사는 안전한 대한민국, 안전한 경남을 만들기 위해 도민들도 많은 체험 기회를 공유했으면 좋겠다며 실제 재난에 대비하는 실질적인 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박성호 경상남도 행정부지사가 지난 이십칠 일 경남도민의 남부 내륙철도 조기 착공 염원을 담은 십오만 육천육백오십사 명의 서명부를 국가균형발전위원장에게 전달했습니다. 경상남도 사회혁신 워킹그룹 제이 차 회의가 지난 이십칠 일 사회 각 분야에서 활동하는 민간 활동가 및 도 관계자들이 모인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경상남도와 경남창조경제혁신센터가 도내 청년들의 취창업 역량 강화를 위한 청년 취업 멘토링 콘서트, 잡담 콘서트를 총 십일 회 진행했습니다. 지난 이십칠 일 창원시 동읍 소재 주남요양센터에서 이천십팔 경남 해피에너지 나눔사업 일환으로 무상 설치된 신재생에너지 설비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이천십팔 강소농 대전에 참가해 경남 강소농 사업 성과를 알렸습니다.
경상남도가 산림소득 향상을 위한 임업인 간담회를 개최해 임업 분야 현안 사항을 토론하고 산림소득 발전 방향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이십팔 일 경남 신경제 지도 실행 전략 중 하나인 희유금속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희유금속 산업육성 기반 조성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경상남도가 신고 없이 상습적으로 불법 도색한 행위로 대기환경보전법을 위반한 사업장 열다섯 곳을 적발, 형사 입건해서 수사한 결과 모두 혐의가 입증돼 기소 의견으로 관할 지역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소상공인의 카드 결제 수수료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정부와 경상남도, 은행, 민간 간편결제 사업자가 함께 협력해 제공하는 큐알코드 방식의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의 시범사업 가맹점을 모집합니다. 경남도민의 공기업 경남개발공사에서 남명학사 서울관에서 조리원으로 근무할 근로자를 모집합니다. 미래를 함께 펼쳐갈 창의적이고 열정적인 여러분의 많은 응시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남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